배우자의 외도 참을 만큼 참았다면 이제는 제대로 응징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법정에서 배우자의 외도 문제를 확실히 해결할 수 있는 현실적이고 강력한 세 가지 전략을 실제 사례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법정에서 인정받은 실제 불륜 사례. 사례 일. 명확한 메시지와 에스엔에스 증거. 서울에 사는 A씨는 배우자의 이상한 행동을 눈치채고 메시지와 에스엔에스 기록을 철저히 모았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법원은 이 증거들이 배우자의 장기간 불륜과 피해자의 정신적 고통을 명확히 증명한다고 판단해 위자료 삼천만 원을 지급하라고 결정했습니다. 사례 이. 탐정 고용으로 얻은 영상 증거. 부산에 사는 B씨는 탐정을 통해 배우자의 불륜 장면을 영상으로 확보했습니다. 법원은 이 영상을 객관적이고 확실한 증거로 인정해 위자료 오천만 원 지급 판결을 내렸습니다. 단, 탐정 고용 시에는 반드시 법률 자문을 받아 적법한 증거 수집을 해야 합니다. 법정에서 배우자의 외도를 확실히 대응하는 세 가지 전략. 자, 그럼 지금부터 외도한 배우자를 법정에서 확실히 저격할 수 있는 세 가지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략 일. 디지털 증거 철저히 수집하기. 외도 상대와의 문자, 이메일, 에스엔에스 기록은 법정에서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반드시 원본 파일로 보관하고 캡처할 때 날짜와 시간이 정확히 나오도록 하세요. 메시지와 이메일 원본, 강력한 법적 증거입니다. 전략 이. 전문가 활용의 객관적 증거 확보하기. 탐정이나 전문 조사기관을 통해 명확한 사진과 영상 증거를 확보하면 신빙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단, 개인정보 침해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반드시 전문가와 협력하세요. 전문가의 도움은 증거의 객관성을 높입니다. 전략 삼. 신뢰할 수 있는 증인 진술 확보하기. 외도 현장을 목격한 가족, 친구, 이웃들의 진술은 매우 중요한 증거입니다. 가능한 여러 명의 구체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진술서를 확보하세요. 다양하고 구체적인 증인 진술서가 판사의 신뢰를 얻습니다. 법정에서 외도 문제로 확실히 승리하려면 객관적이고 명확한 증거가 필수입니다. 디지털 기록과 전문가의 도움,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증인 진술까지 철저히 준비하세요. 여러분의 권리 당당하게 지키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안전하고 현명하게 이혼하는 방법을 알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 주세요.